안녕하십니까. 충청ATV뱅크 이병희 대표입니다. 몇 년 만에 제 얼굴이 나오는 첫 차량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오늘부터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저희 충청ATV뱅크가 어떤 제품군을 취급하고 뭐 어떤 서비스를 하는지 그런 것들을 이렇게 소개하려고 합니다. <laughs> 일단 대표적으로 여기 이렇게 뭐 보면은 우리는 바퀴 4개짜리 ATV라고 해. 그리고 일명 뭐 사발이, 정식적인 명칭은 ATV. 그리고 저쪽에 이제 뭐 수상 오토바이, 이 철철이 바뀌거든. 이쪽에 이제 삼륜 트라이커, 안전한 이제 삼륜 오토바이, 이런 것들을 이제 주로 취급하지.
이게 좀 어떤 사람들이 좀 사륜 오토바이를 쓰고 이런지 한번 설명 좀 해주세요.
아, 이게 우리 이제 고객군을 보면은 두 가지, 두 부류의 고객층이 계셔. 이거를 레저 쪽으로 즐기시는 분들, 그 다음에 이거를 실생활에 접목해서 실생활의 한 도구로 활용하시는 분들, 이렇게 이제 두 부류의 고객층이 이제 계시지. 이 비율은 이 레저보다는 일반 실생활에 활용하시는 그 분들이 훨씬 많아. 거기에는 저기 아파트 관리사무소, 뭐 학교, 뭐 대학교, 병원, 저 전원생활하러 가시는데 이제 들고 가시고, 산촌에서 이제 산에 약초도 캐러 가시고, 송이버섯도 채취하시고, 너무 광범위해.
이 사발이 ATV 종류 중에서도 작은 게 있고 또 큰 게 있고 이게 종류별로 되게 다양하잖아요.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용도도 각각 다른 건가요?
그럼 다 틀리지. 일단은 뭐 욕심들이 <laughs> 많으셔. 사륜구동이 꼭 돼야 된다, 이렇게 말씀들 하시는데, 우리 집에 바퀴는 전부 다 4개야. ATV는 바퀴는 전부 다 4개인데 이 네 바퀴가 다 구동되냐, 아니면은 뒷바퀴만 구동되는 후륜구동이냐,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잖아. 거기에 따라서 이렇게 상담할 때 최소한의 견적으로 무조건 우리 비싼 거 팔면은 많이 남어, 솔직히. <laughs> 솔직히 많이 남는데, 그래도 최소한의 이 비싼 건 일단 설명도 안 해. 설명도 안 한 다음에 원하실 때 설명을 해드리는 거고, 이제 기본 장비부터 사륜이 들어가는 기본형 모델부터 이제 그 장점을 설명해드리고, 그런 나는 이제 겸손한 영업을 계속 앞으로도 이어갈 거야.
그러니까요. 형님 일하시는 거 보면서 이제 무조건 이 사람들한테 비싸게 파는 게 아니라 이 사람 필요한 걸 주시려고 하시더라고요.
어쩔 때 못 팔 때도 있지. 왜 그러냐면은 도로주행 안 된다고 내가 마지막에 <laughs> 말씀드려. 그거는 내 보호 차원이 아니고 고객분들이 사실 때 이 가격이 이제 그 저가가 아니기 때문에 활용도를 100%, 솔직히 나도 100% 활용 못 하거든. 근데 200% 활용 계획까지 다 갖고 오셔. 근데 거기에 도로도 꼭 포함돼 있다는 거지.
이거 도로주행 안 돼. 안 돼. ATV 바퀴 4개짜리 말씀드리는 거예요. 3륜 구동들도 있는데 쟤네들은 이제 일반 이렇게 포장된 데 아주 좋은 도로만 다닐 수 있는 모델들이고, ATV는 말 그대로 A, all, T, terrain, B, vehicles, 이걸 직역하면 전지역 만능차라는 거거든. 포장도로든 비포장도로든 약간의 물이든 언덕길이든 내리막길이든 다 갈 수 있는 그렇게 고안된 장비들인데, ATV는 현재 우리나라에서 도로주행이 안 됩니다. 네. 그래서 활용 계획을 잘 잡으셔야 돼요. 나만의 길도 습득을 하고 이렇게 찾아다니시는 것도 좋아요. 그리고 이제 멀리 가고 싶다 하시면은 정말 차에 싣고 그 지역, 그 산, 그 들, 그 강 이렇게 가시면 돼요.
삼발이 얘기도 잠깐 하셨는데 요 삼발이에 대해서도 한번 궁금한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아요. 이거 설명 한번.
삼발이 이 유일하게 이렇게 앞에 바퀴 두 개, 뒤에 하나인 오토바이야, 오토바이.
네.
오토바이법을 적용받는 2종 소형 면허, 125cc 이상의 면허를 취득해갖고 탈 수 있는 안전한 오토바이지. 배기량은 한 1330cc 정도 되고, 기어 방식도 뭐 이렇게 클러치 잡고 이런 방식이 아니라 그냥 세미 오토라고 그러지. 얘네는 손가락으로 기어를 넣어. 클러치 안 잡고. 완전 오토는 아니고. 근데 이거에 이제 수요층은 이 특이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, 그 다음에 뒤에 tandem이라고 하거든. 뒤에 사모님이나 여자친구 아니면은 뭐 저기 자제분들 이렇게 태우고 다니실 때 엄청 안전적이야. 그리고 내가 힘들지 않아. 너 오토바이 뒷자리가 왜 높은 줄 알아? 다 뒷자리가 더 높잖아. 오토바이도 따지고 보면 조수석이야. 뒤에서 위험을 인지하고 알려주고 이제 같이 이 길을 보면서 무게중심도 옮겨주고, 그래서 뒷자리가 높은 거거든. 그런 무게중심에 네, 되게 안정성이 있고, 50세 초중반까지 열심히 일만 하시다가 이제 그 여가 쪽으로 제일 먼저 생각하시는 것들이 이제 뭐 캠핑카 내지는 캠핑, 그 다음이 이 오토바이야.
안정성이.
나는 이제 50세 뭐 한 중반에서 시작하려고 면허는 학원 가서 따셨는데 이 다리도 안 올라가고 <laughs> 서서 두 발로 이렇게 지탱해 보실래 출발 안 해. 근데 그때 벌써 위압감을 느끼는 거야. 포기를 하시다가 매체나 그 다음에 유튜브 이런 로드상에서 저걸 보시면은 무조건 사시지. 이제 최고 많은 이제 고객층은 또 실버라이더 분들. 실버라이더 형님들은 한 30년 오토바이 타시던 분들이야. 근데 어느 순간에 이 덩치 큰 오토바이들이 이제 내 몸에 붙이는 거야. 그랬을 때 또 이쪽으로 평생 이제 동반자로 <laughs> 입양들 해가시고 그러지. 3륜 오토바이는 정의를 하자면은 어쨌든 편하고 힘들지 않고 안전한 오토바이가 캔암 스파이더야.
이 수상스키도 한번 소개해 주셔야죠.
이제 수상 오토바이는 그런 문화가 있거든. 이제 겨울이 다가오면은 이제 패킹이야, 패킹. 겨울잠. 그 겨울잠 자는 준비도 이곳에서 하고, 이제 겨울잠을 깨워주는 준비도 여기서 해. 기름도 쳐주고, 뭐 갈아줄 거 갈아주고. 수상 오토바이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시즌이 있지. 근데 보통 이제 올해 뉴스도 벌써 4월부터 여름이라고 하니까 올해 좀 빨리 들어오시는 거야.
우리가 전국으로 또 무상수리를 또 하잖아요.
그렇지.
그 얘기도 한번 또 보신 분들이 있어요. 또.
그러니까 우리 무상 픽업, 무상 출장, 무상 딜리버리 이 시스템이 너 오늘 내 거 이거 고장 났거든? 가져가. 그리고 나 내일 모레 타야 돼. 그러니까 내일 모레까지 갖고 와. 이건 안 돼. 안 돼. 이렇게 스케줄을 맞춰주시면, 아, 제 거 가져가 주세요. 뭐 제 거 와서 출장 한번 봐주세요. 접수만 해주시면은 무조건 일주일 안에 간다는 거지. 갖고 온 날 시점으로 해서 다시 일주일 안에 가져다 드리는 거야. 우리가 픽업할 때 무작정 고객님 기다리고 계세요, 이게 아니고 언제 타실 거죠? 주로 언제 많이 운행하시죠? 이런 걸 내가 다 물어봐. 그래서 이제 픽업 일자나 배송 일자 이런 것들을 다 맞추거든. 어디처럼 수리비에 뭐 다 뭐 포함시켜서 뭐 저기 그런다고 누가 한번 그러대? <laughs> 우리 절대 안 그래. 우리 이제 서비스 뭐 또 할 건 줄 알아? 오토바이 궁금해 하시는 분들 두 분 이상 모이면은 제일 관심 있는 기종 두 대 말씀하시라고 그럴 거야. 싣고 갈 거야. <laughs> 싣고 갈 거야.
직접 보여드리러.
그럼. 가서 시승도 해보시고 아주 자세하게 뭐 이렇게 번잡하지 않은 편하신 공간에서 설명 들으시면은 구매도도 높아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야.
사실 분들은 어떻게 찾아오면 되는지 한번 알려주시면 해주세요.
여기는 충청ATV뱅크입니다. 충청남도 천안에 위치하고 있고요. 제 이제 영업 방침의 이제 기본이 겸손이에요. 저는 모든 경우의 수를 다 말씀드려요. 예. 그리고 있는 그대로. 그러니까 일단 편하게 상담 주시고 저한테 아주 자세하게 개인 리뷰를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충청ATV뱅크 이병희 대표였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